생명의 샘가 이영훈 목사입니다. 오늘은 칠월 십일 주일이죠. 샘가에서는 잠언서를 묵상하는데 오늘이 열 번째 시간입니다. 잠언 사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지혜를 얻으면 버리지 말라라는 주제입니다. 아들들아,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명철을 얻기에 주의하라. 내가 선한 도리를 너희에게 전하노니 내 법을 떠나지 말라. 나도 내 아버지에게 아들이었으며 내 어머니 보기에 유약한 외아들이었노라. 아버지가 내게 가르쳐 이르기를 내 말을 네 마음에 두라. 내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살리라. 지혜를 얻으며 명철을 얻으라. 내 입의 말을 잊지 말며 어기지 말라. 지혜를 버리지 말라. 그가 너를 보호하리라. 그를 사랑하라. 그가 너를 지키리라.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네가 얻은 모든 것을 가지고 명철을 얻을지니라. 그를 높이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높이 들리라. 만일 그를 품으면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그가 아름다운 관을 네 머리에 두겠고 영화로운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하셨느니라 했습니다. 솔로몬은 지혜를 얻으라고 자녀들에게 당부하죠. 이 지혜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초한 것이므로 도덕적으로 영적으로 자녀들을 바른 길로 인도하기 때문입니다. 지혜의 중요성 때문에 솔로몬은 이 같은 당부를 여러 차례 반복했죠. 먼저 일 절에서 이 절까지는 주의하라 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솔로몬의 당부는 들으라, 주의하라는 명령으로 시작하죠. 지혜가 중요한 만큼 그 지혜를 받아들일 열린 마음, 간절한 마음 또한 중요합니다. 아무리 좋은 것이라도 마음으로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소용없기 때문이죠. 지혜의 중요성을 일깨워주고 그 지혜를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을 길러주는 것, 아비가 자녀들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일 것입니다. 솔로몬이 아들들에게 지혜의 말씀을 듣고 주의하기를 간곡하게 당부한 이유는 그 지혜가 주는 확실한 유익 때문이죠.
이 절 말씀에 내가 선한 도리를 너희에게 전하노니 내 법을 떠나지 말라 했습니다. 여기서 선한 도리는 사람을 행복으로 이끄는 교훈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삼 절에서 오 절까지는 아버지 다윗의 가르침이라는 내용인데요. 솔로몬은 아들들의 아버지이기 전에 자신도 아버지의 아들이었다는 사실을 말함으로써 자녀들과의 동질감을 형성합니다. 이런 동질감 형성은 최고의 교훈을 효과적으로 전하는 방법이기도 하죠. 솔로몬은 지혜의 중요성을 아버지 다윗으로부터 배웠습니다. 다윗은 왕의 업무뿐만 아니라 아들을 훈계하는 아버지 역할을 충실하게 하였던 것입니다. 다윗이 솔로몬에게 가르친 내 말을 마음에 두라, 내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살리라 라고 하는 교훈은 순종하라, 그리하면 이렇게 되리라 라고 하는 신명기서의 논리와 일치합니다. 얻으며 얻으라는 말씀 있지 않습니까? 오 절에 지혜를 얻으며 명철을 얻으라, 내 입의 말을 잊지 말며 어기지 말라 했지요. 이 동사는 돈을 주고 구입한다는 뜻입니다. 이는 지혜가 대가를 지불할 만큼 충분한 가치가 있음을 보여주죠. 그러므로 당신이 하나님의 진리를 알고 순종하고 싶다면 이를 위해서 어떠한 값도 지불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지혜와 명철이 소중하기 때문이죠. 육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은 지혜가 주는 유익입니다. 육 절을 보면 지혜를 버리지 말라, 그가 너를 보호하리라 했습니다. 그를 사랑하라, 그가 너를 지키시리라 했어요. 이 구절은 지혜를 한번 얻었다가 상실할 수 있음을 보여주죠. 계속해서 간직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솔로몬은 여성형 동사를 사용하여 지혜를 여성으로 의인화했습니다. 솔로몬은 신부를 소중히 대하듯 지혜를 보호하고 사랑하고 품으라고 당부합니다. 그리하면 그 지혜가 우리에게 보호와 지혜와 영화를 줄 것이라 했죠. 또한 높이라는 단어에는 경매에서 매매 호가를 높인다는 뜻을 담고 있는데, 사람들은 종종 돈, 명예, 쾌락의 가치를 높게 여기며 떠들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고 선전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오늘 귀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지혜를 얻으라, 지혜를 얻으라, 또한 명철을 얻을지니라. 지혜와 명철을 사랑하는 여인 아내를 마음에 품는 것처럼 사랑하고 품으라는 거죠. 지혜만큼 중요한 것은 그 지혜를 받아들이는 마음가짐이라 말할 수 있죠. 우리는 지혜의 말씀을 들을 때에 얼마나 민감하게 또한 그 말씀을 받아 마음에 간직하고 품고 살 수 있는가라는 것이 큰 주제이기도 합니다. 오늘도 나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 하나님의 말씀의 지혜가 우리의 마음 가득히 담겨지고 또 그 지혜의 말씀, 명철의 말씀을 따라서 오늘도 멋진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